평안하시지요? 오늘은 마가복음 소그룹 교재 십일 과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인데요. 한 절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예수님께서 다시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큰 무리가 모였고 예수께서 바다에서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셔서 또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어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잘 보이고 잘 들릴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이 절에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그 비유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삼 절, 들으라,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여기 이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렸어요. 그런데 이 씨가 길가에 떨어졌고 새들이 와서 그 씨앗을 먹어버렸다는 거예요. 좋지 않은 징조이겠죠? 오 절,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은 나왔지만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하나의 씨들이 떨어졌는데 얇은 돌밭에 떨어졌어요. 이 유대 문화 속에서 얇은 돌밭에 떨어졌다라는 것은 이 씨앗이 발아해서 뿌리를 깊이 흙처럼 내릴 수 없었다, 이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싹은 나왔지만 뿌리가 없기 때문에 해가 돋아서 이 강렬한 햇빛 때문에 결국에는 말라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결실하지 못한 것이죠. 또 칠 절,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이 가시덤불 때문에 이 싹이 났지만 이 기운 때문에 결실할 수 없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들과는 반대로 팔 절에 보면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었느니라. 저는 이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모습을 한 번 더 보길 원하는데요. 무성해졌다는 거예요. 마치 이 숲이 우거진 것처럼 무성하고 또 결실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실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에 이를 만큼 이 충분하게 결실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말씀하기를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이 들을 귀 있는 자들에게 들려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하고 나서 예수님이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제자들과 나와서 이 비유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십일 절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지만 외인에게는 깨달을 수 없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이 다 뿌려진 것 같지만, 많은 이들에게 들려진 것 같지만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이 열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신비적인 것이나 특정한 지도자에게 열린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선택해 주신 자들에게, 또 주님은 또 이렇게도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주셔서 그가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실 것이고 예수님이 하신 복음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실 것이다. 이렇게 요한복음에도 약속해 주셨잖아요. 여기 십이 절에 보면 외인에게 있어서는 그들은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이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는 지체들도 이 미리 예습할 때 있었어요. 이것은 바로 어, 왜 이왕이면 다 깨닫게 하여 주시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선택한 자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복음의 말씀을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그러니 외인이라 표현된 선택받지 못한 자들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 그럼 불의한 것 아니냐, 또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선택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결정권이에요. 하나님이 이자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자를 구원하기로 선택해서 구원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아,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이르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말씀, 복음을 뿌리는 것이고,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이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이런 표현했는데요. 하나님 말씀이 탁 뿌려졌는데 예배를 마치고 예배당을 나가는 길에 화나는 일들이 탁 생기게 되죠. 그리고 나니까 아, 오늘 사랑해라 하는 말씀이 다 사라지고 분노와 이 화만 남게 되는 거죠. 단적인 예에 불과하지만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많죠. 마치 길가에 뿌려진 것처럼 분명히 매주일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작동되지 못하고 언제 내가 말씀을 들었는가, 언제 예배를 드렸는가 생각하지 못할 만큼 금세 잃어버린 때도 많이 있는 것이지요. 또 십육 절에 보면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하나님 말씀을 듣기는 할 때는 즉시 기쁨으로 받았어요. 일단 받았고 기뻐했어. 근데 어느 순간 십칠 절에 보니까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게 될 것이다. 두 주 전에 우리는 다산동행교회 연합수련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아마 우리 다산동행교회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어느 때보다 기쁨으로 받았을 것이고 뜨겁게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두 주간의 삶이 어땠는지 한번 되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연 그 말씀을 가지고 지금까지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기쁨으로 살아갔다면 여러분 계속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가 있었는데 말씀으로 인한 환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세상에서 부딪혀오는 어려움, 갈등, 번민, 고난, 아픔들이 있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넘어지고 말았던 것은 아닌지 한번 잘 돌아볼 수 있었길 바랍니다. 소망하는 것은 계속해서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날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문을 열며 예수님이 진리를 가르칠 때 가장 즐겨 사용하신 것은 비유였습니다. 인생은 가시밭길이라는 표현도 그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교훈받고 책망받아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도 같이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비유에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감추어진 모순들을 예리하게 파헤치는 마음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일 번, 말씀의 씨를 뿌리며 씨 뿌리는 비유의 내용을 쉽게 정리해 보십시오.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갔어요. 그리고 씨가 뿌려졌는데 길가에 떨어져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돌밭에 떨어져서 싹은 났는데 결실하지 못하였어요. 또 씨가 가시떨기에 떨어졌는데 이 가시덤불이 자라서 오히려 이 씨가 자라는 것에 방해가 돼서 결실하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좋은 땅에 떨어졌을 때에는 무성하게 되고 충분하게 결실하게 되었다라고 비유로 주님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번, 제자들은 조용한 시간에 예수님께 와서 무엇을 질문했습니까? 예수님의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한 비유를 풀어주실 것을 질문했지요. 삼 번, 제자들은 무리에 비해 진리를 배우는 데 있어서 매우 유리한 형편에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한번 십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홀로 있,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유리한 상황 가운데 있었고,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쳐 주셨는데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삼십사 절에 보니까 홀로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는 그 모든 것을 해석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에 유리한 형편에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식구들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진리를 더 온전하게 깨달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씨름을 할 때 이렇게 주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될 것입니다. 사 번, 무리에게 비유를 해석해 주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외인에게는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 번, 당신은 제자와 무리 중 어느 편에 해당하는가? 믿음의 식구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 나라의 비밀을 붙들고 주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자가 받아야 하는 삶의 무게를 기꺼이 순종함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통해서 내 기도가 응답되고 보기에 너무 좋은 달콤한 표적과 기적들을 보는 것에 마음을 두고 있는 무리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다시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육 번, 말씀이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말해보라. 말씀을 들었으나 사탄이 와서 빼앗아 갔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완악하지 않은 마음 때문에 받아들이지 아니하였다라고 십사 절, 십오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면 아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히려 주님은 말씀하기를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다. 이 말씀은 바로 이런 것이에요. 주님이 이방인 중에서 택한 자들을 구원해 가고 계시는 과정 가운데 있다. 그 하나님 나라의 계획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칠 번. 마귀가 말씀을 금방 빼앗아 버리는 것이 어떤 현상인지 각자의 경험을 가지고 말해보라. 그리고 이런 때에 이런 시험이 어느 때에 이런 시험이 찾아오는가. 돌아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고 기쁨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꼭 시험이 오는 것 같아요. 우리를 분노하게 만들고 또 우리가 절제되지 못하게 만들고 또 우리 마음의 두려움, 우울함, 불안함 이런 것들로 또 이웃들과의 갈등, 또 믿음의 공동체의 어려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금방 빼앗아 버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시험이 찾아올 때는 어느 때일까요? 우리가 말씀으로 깨어있지 않을 때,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을 때 금세 이런 시험에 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 번. 말씀이 돌밭에 떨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올 때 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의 마음이 이와 흡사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우리 믿음의 식구들과 나눌 때 다 이구동성으로 이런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나의 마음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여러분, 사실 길가의 마음, 돌밭의 마음, 가시떨기의 마음, 좋은 밭의 마음이 우리 안에 공존해 있죠. 구 번. 여기서 말하는 돌밭은 겉으로 보기에는 좋은 흙으로 덮여 있지만 조금 아래에는 바위가 깔려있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분명히 얕게 흙이 있는 것 같아서 잘 씨가 싹이 날 것 같았는데 그 밑에 숨겨진 돌밭을 보지 못한 거죠. 돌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의 신앙은 언제 그 정체가 밝혀지게 될까요? 해가 돋게 됐을 때.
또 믿음의 씨름을 하여 그 싹이 발아되려고 할 때, 아하, 내 마음이 돌밭이었구나, 이것을 보게 되겠죠. 십 번, 기쁨으로 받았다는 말과 뿌리가 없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확신 가운데 그 말씀을 지키고자 씨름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뿌리가 없다는 것은 마치 이 데마가 세상을 사랑하여 떠나갔다는 것처럼 주의 말씀을 붙들지 않고 세상을 향해 간 것을 의미하겠지요. 삶의 열매를 거두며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곧 넘어지는 돌밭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배우고 주님 안에 거하기를 씨름해야 합니다. 당신은 어떠하십니까? 혹시 말씀을 배우고 깨닫는 일보다 나의 감정에만 지나치게 마음을 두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살펴보며 한 주간에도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